배우 구혜선 씨가 작품 복귀 소식을 알렸습니다. 구혜선 씨는 유월 크랭크인 예정인 영화 다크옐로우에서 연기와 각본, 연출을 소화할 예정입니다. 영화 다크옐로우는 노란 꽃집에서 일하는 여자에게 관심을 보이는 낯선 남자가 그녀의 비밀스러운 공간에 들어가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았으며 구혜선 필름에서 제작합니다. 다크옐로우는 국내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 와디즈에서 시작됩니다. 작품의 제작 과정을 대중과 공유하고 소통하며 펀딩을 지원받아 작품이 완성됩니다. 배우 겸 감독 구혜선 씨의 다크옐로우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서포터들에게는 관객과의 만남, 시사권을 비롯해 영화 제작 메이킹북, 굿즈 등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또한 펀딩금의 일부는 서포터와 메이커의 마음을 담아 도움이 필요한 곳에 기부될 예정입니다. 구혜선 씨는 와디즈와 함께 진행하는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서포터님들과 팬 여러분, 그리고 관객분들과 만나 더 가깝고 깊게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란다며 기대를 더했습니다.